언행아 반갑습니다. 아 맞다. 케이스 까먹었다. 케이스 보여줄게요. 나 다 진짜 다 들고 온다. 진짜 많아. 놀라지 마요. 나 많아. 나 2년 동안 모은 거니까. 자, 제가 2년 동안 아이폰 지금 쓴 지 2년 됐거든요. 딱. 내가 보여줄게. 이 아이폰 13 프로. 근데 생폰도 느낌 좋다. 근데 여기 벗겨질까봐 못 쓰겠어, 나 생폰은. 생폰은 왜 쓰나 했는데 생폰이 뭔가 그립감이 되게 좋네. 이게 핸드폰이란 게 왜 케이스를 많이 바꾼지 알아요, 여러분? 제가? 저는 약간 이 핸드폰이 좀 질려하는 스타일 같아요. 제가 1년 전까지만 해도 케이스를 좀 많이 샀어. 그때 많이 산 거고 그 전까지는 사실 뜯어지면서 사고 이랬었어. 근데 핸드폰에 케이스를 끼우면은 이게 딱 잡았을 때 느낌이 각각 다 달라요. 제가 약간 손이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핸드폰 케이스 아무리 예뻐도 이렇게 촉감이 좀 이상하면은 아예 못 잡겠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촉감으로 쓰고 뭐 다음에는 이 촉감을 쓰면은 핸드폰을 바꾼 느낌을 딱 가질 수 있어서 기기를 바꿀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케이스 바꾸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케이스, 산리오 케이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제가 키티에 딱 빠졌을 때예요. 키티에 제가 한창 빠져가지고 이렇게 키티 제품만 모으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쵸? 기억하세요, 여러분? 키티 너무 좋다고. 근데 어릴 때는 키티를 제일 싫어했는데 왜 크니까 키티가 예쁘지? 라고 했던 시절 기억나지? 그래서 이걸 샀었는데 왜 얘 이름 뭐더라? 얘도 왜 있냐? 키티가 너무 유치할 것 같은 거야. 내가 끼고 이렇게 다니면. 그래서 시나모롤도 샀는데 웃긴 게 흰색이라 그런지 시나모롤은 티가 많이 안 나. 구름 같아. 이쁘긴 해. 그리고 이게 좋은 게 10,000원대잖아. 변색은 있대요. 변색은 좀 많이 있다고 하는데 그립감이 좋아요. 이렇게 이게 하드, 이 젤 케이스인가? 그건데, 그리고 이 만지면 느껴져. 얘가 시나모롤 느껴져. 시나모롤이다 이렇게 느껴짐. 그리고 다음 케이스, 흰색 케이스입니다. 그냥 이거는 쿠팡에서 정품 아니고 쿠팡에서 그냥 산 거예요. 근데 이거 정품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되게 미끄러워. 이거는 정품은 아니고 그냥 맥세이프 케이스 쿠팡에 산 거. 조금 변색이 있어요. 많이 껴가지고. 여기다가 그립톡을 이렇게 끼우면 된답니다. 그립톡. 이제 만약 밖에 나갈 거다. 밖에 나갈 거다 하면은 그냥 그립톡 떼고 지갑.
아, 이거 유명하다고 케이스가? 맥세이프 케이스가 유명한 거 아닐까? 그냥 맥세이프가 진짜 편하긴 해요. 이거는 맥세이프 정품이에요. 가격이 되게 악랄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샀냐면 정품을 되게 정품은 정품인 이유가 있다. 왜냐? 얇게 변색이 안 되고, 변색이 진짜 잘 안 된대요. 잘 안 되고 이게 되게 얇게 돼 있어서 아이폰 색을 좀 잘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라 좋은데 문제는 밑에가 비어있다. 하단부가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아, 자석인데 떨어지면 어떡하냐고? 맥세이프가 생각보다 자력이 강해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안 떨어져. 근데 문제가 뭐냐? 정품은 자력이 약해요. 웃긴 게 정품인데 잘 떨어져요. 오히려 아까 전에 이거 쿠팡에서 그냥 어디 건지 모르는 이거는 좀 세게 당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한 손으로 떨어져요. 힘 좀만 더 주면. 근데 이렇게 줄 일이 없긴 한데 그래도 조금 위험하긴 해요. 하지만 떨어질 일이 별로 없다는 거. 이렇게 잡아당길 일이 생각보다 없어요. 근데 문제가 정품은 하단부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하단부는 보호가 안 된다는 점이랑, 그리고 존나 미끄러워. 뭔가 비누병 느낌. 그래서 버튼도 좀 버튼 누르는 그립감이 안 좋은 것 같아. 그냥 색만 예뻐요, 느낌에. 그리고 정품의 장점, 앱등이가 되는 이유. 그러니까 정품은요, 아이폰은 정품은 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돼요. 그래서 아이폰 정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여준 김에. 아이폰 정품이 또 두 개가 더 있어요. 아, 세 개, 세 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노란색. 색을 끼면 이렇게 색깔 동그라미가 딱 뜨거든요. 그리고 이제 연핑크. 이게 별 의미가 없는데 진짜 막 이런 게 뜬다니까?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끼고 다녔고요. 그리고 너무 비싸잖아. 근데 보라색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정품이 아닌 그냥 케이스를 샀어요. 9,000원 주고 보라색깔 실리고, 어차피 이게 정품이 뒤에 애플 로고 있는 거랑 이제 없는 거랑 차이에 이거 그냥 끼면 아무것도 없거든요. 끼면은 아무것도 없어. 어차피 가리고 다니잖아. 티 안 나잖아요. 그래서 보라 색깔을 이렇게 샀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보라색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끼자마자 질리는 거야. 그래서 보라는 진짜 안 꼈어요. 그러니까 이 보라색이 이뻐 보여서 샀는데 막상 사서 내가 끼고 있으니까 진짜 한 몇 시간 차고 바로 뺐음. 뭔가 내 핸드폰 같지가 않아서 그냥 빼버렸고, 그 다음에 또 제가 계란에 빠진 적이 있어요. 계란. 그래서 계란 케이스를 샀습니다. 이거는 어디지? 아이디어스인가? 이거 직접 만드신 거 많이 팔잖아, 아이디어스. 그런데 그래서 이걸 샀어요. 너무 귀엽죠? 달걀 후라이! 그리고 끝에 이렇게 귀여운 키링, 달걀 키링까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 진짜 이거는 너무 만족하면서 썼어. 근데 문제가 그립톡이 동그라니까 이렇게 놓을 수가 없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시청자분이 주신 거예요. MG. 요즘 Y2K 한다고 이거는 그때 바자회 때 시청자분이 나 폰케이스 좋아하는 거 알고 이렇게 선물해 주셨었어요. 근데 약간 하드 케이스 끼는 게 나는 좀 불안해. 떨어지면 끝나잖아. 떨어지면 끝나. 그래서 근데 이쁘긴 해요. 근데 이쁘긴 한데 뭔가 내가 들고 다니기엔 젊은 척하는 느낌 나서. 그리고 이제 이거는 성대 오빠가 옛날에 가로수길 갔을 때 사준 거예요. 찰리 브라운. 이게 딱 전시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제일 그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그래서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살까 말까? 근데 주황색이라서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잘 끼고 다녔어요. 이거 진짜 오래 썼어. 왜냐하면 케이스티파이 처음 써봐서 그런 것도 있는데 케이스티파이가 이 그립감이 좋아, 이게. 그러니까 케이스 좀 커지거든요, 핸드폰이. 핸드폰이 조금 무거워지고 커지는데 무거운 것보다 일단은 잡았을 때 느낌이 좋아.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이 딱 좋아서 이거를 제가 엄청 오래 꼈다는. 그런데 저는 케이스티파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언제 샀냐? 이제 그 제 아는 지인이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그 생일 선물로 케이스티파이 매장 핸드폰 선물 해주려고 갔는데 지인 거는 그 쿠폰으로 주려 했는데 쿠폰이 안 판대해서 다음에 만나서 사준다 했었고, 이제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 그냥 구경했어. 근데 이게 너무 아른아른 거리는 거야. 너무 예쁜 거야, 그냥 딱 봤을 때. 그래서 이거를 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베일드 엑스퍼드라는 대회를 나갔어요. 근데 그때 이사 기간이 겹쳤었거든요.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내가 스트레스 풀만한 게 뭐가 있을까? 케이스 하나 지르자. 나를 위한 보상 해가지고 딸기 케이스, 핑크 색깔 호소인이어가지고 핑크 색깔 케이스를 사고 싶은데 핑크 느낌은 없어서 아이폰 13 프로는 핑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산 게 요거 딸기 케이스. 이렇게. 그래서 여튼 이거고, 그 다음에 두 개가 남았어요. 이건 뭐냐면 디즈니랜드. 작년 10월달에 오버워치 행사 때문에, 블리자드 행사 때문에 제가 미국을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미국 갔을 때 이제 산 건데 어떻게 끼는 거냐면 이렇게 얹고 범퍼를 두 개를 산 거예요. 핸드폰 케이스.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런 다음에 이렇게 끼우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핸드폰 옆면이 싹 다 보호되면서 앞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약간 이런 범퍼 느낌. 뒤에는 이렇게.
미키는 요겁니다. 근데 이거는 안 무거워요. 신기하게 무겁게 생겼잖아. 케이스티파이보다 안 무거워. 그래서 여튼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저 먹일까요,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안 보여줬다. 그립톡. 하트 구름 모양 그립톡. 율무 그립톡이 있습니다. 율무 그립톡. 자, 그리고 구름 모양 있고요. 귀엽죠? 뭐 먹고 있는 곰돌이 팬케이크. 팬케이크. 저는 근데 맥세이프 진짜 편하긴 한데. 전 그립톡 그냥 못 쓰겠어요. 그냥 붙일 케이스가 없긴 해, 근데. 그리고 또 계란 좋아하잖아요. 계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거는 이제 양띵 언니가 보고 이제 안 불편하냐고 했던 네잎클로버. 이렇게 끼고 다녔어. 네잎클로버 그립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케이스, 이렇게 케이스 언박싱은 아니고 소개는 진짜 끝입니다. 끝! 아. 어?